육십구 번이에요. 그래프 위의 점이 아닌 건 물어봤거든요. 그럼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은 대입하면 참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대입하면 참이 안 되는 점이죠. 그래프 위의 점이었다면 참이었을 텐데 대입해서 거짓인 식을 고르는 겁니다. 마이너스 이 넣었더니 칠 나오는데요. 이건 맞고요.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었더니 일 더하기 삼. 어? 요게 답이다. 일 더하기 삼이니까 이가 아니라 사라고 해야 맞아요. 삼 번. 마이너스 사분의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더하기 삼이니까 이분의 칠 나오는 거 맞거든요. 이것도 맞는 거죠. 사 번. 이분의 오 넣으면은 마이너스 오 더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 나오는 거 맞거든요. 마지막 확인 작업 오 번. 삼 넣었더니 마육 더하기 삼이니까 마삼 나오는 거 맞네요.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